아빠, 담배는 안 돼요. 가위바위보!
에이, 내가 술래네.
우리가 술래다!
우리 둘이 파이팅!
하나, 둘, 셋.
잡는다!
콜록콜록 아빠의 기침 소리. 우리 아빠 감기 걸리셨나? 걱정스레 다가가 살펴보니 뿌연 연기에 둘러싸인 우리 아빠. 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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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록. 몸에 해로운 담배 피우는 아빠, 아빠, 우리 아빠. 뻐끔뻐끔 담배 피우면 따끔따끔 목도 아프고 쭈글쭈글 피부가 나빠져요. 담배는 안 돼요. 거뭇거뭇 아빠의 피곤한 얼굴. 우리 아빠 어디 아프신가? 걱정스레 다가가 살펴보니 뿌연 연기에 둘러싸인 우리 아빠. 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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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록. 몸에 해로운 담배 피우는 아빠, 아빠, 우리 아빠. 뻐끔뻐끔 담배 피우면 따끔따끔 목도 아프고 쭈글쭈글 피부가 나빠져요. 담배는 안 돼요. 아빠 저랑 손가락 걸고 약속해요. 담배는 안녕. 아빠 저랑 손도장 찍고 약속해요. 담배는 안녕. 안 돼, 안 돼, 담배는 안 돼요. 기침 나는 담배는 안 돼요. 안 돼, 안 돼, 담배는 안 돼요. 몸에 나쁜 담배는 안 돼요.
친구 여러분, 이 그림을 본 적 있어요? 이건 바로 금연 표시라는 것인데요. 담배를 절대 피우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담배 속에는 우리를 아프게 하는 사천 가지 나쁜 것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담배 연기를 조금만 맡아도 콜록콜록 기침이 나고 숨쉬기가 힘들어요. 뽀얀 담배 연기가 다가오면 가까이 가지 않도록 조심해요. 알았죠?
튼튼하고 예쁘게 자라기 위해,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담배는 안 돼! 힘차게 외쳐봐요.
힘차게 외쳐봐요. 다함께 노스모킥!
함께